So many years.
이스라엘과 알리야를 위해서 장성길 목사님께서 지난 몇 년 동안 함께 이렇게 섬겨주시고 또 지지해주신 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
אנשים עומדים בקור הזה ותומכים באחד הרגעים הקשים ביותר.
추운데 이렇게 서서 기도하는 게 저절로 이렇게 이해되는 게 참 특별한 일입니다.
שמדינת ישראל ניצבת בפניו, אבל אנחנו מאמינים בכוחות.
를 구출하기 위한 한국 알리야 운동본부의 헌신과 사명은 절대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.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은 전 세계를 구하는 것이 마, 것이나 마찬가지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주이시 에이전시 드림.